안녕하세요. 저는 AWS에서 Digital Innovation Program에 대해 소개를 드릴 김중수라고 합니다. 저는 AWS에서 디지털 혁신 프로그램을 통해 기업들의 digital transformation을 도와드리고 있는 김중수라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아마존이 왜 혁신의 회사라고 불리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이루게 하는 핵심 역량이 무엇인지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드린 후 혁신을 가능케 하는 핵심 메커니즘인 Working Backwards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또한 제가 주관하고 있는 AWS의 Digital Innovation Program이 무엇이며 저희가 이것을 이용해 기업의 digital transformation을 어떻게 도와드리는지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G 인화원의 김성락 책임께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 LG 그룹 차원에서 어떠한 DX 전략을 가지고 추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은 지구상에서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는 창립 이념으로 시작하였습니다. 1995년 아마존닷컴을 통해 지구상에서 가장 큰 서점을 연 이래 CD, DVD로 그 품목을 확정하고 그 다음에 IT 자원까지 그 품목을 넓혀서 아마존 웹 서비스라고 하는 사업도 시작하였습니다. 이후에 킨들, 에코와 같은 device 및 TV 필름 프로덕션 스튜디오까지 그 영역을 확장하고 다시 아마존 북스토어와 아마존 고와 같은 오프라인 매장도 오픈하였습니다. 표면상으로는 사업의 일관성이 없어 보이지만 사실 알고 보면 모든 사업에는 지구상에서 가장 고객 중심의 회사가 되겠다고 한 아마존의 이념을 이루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 모든 사업들은 아마존 구성원들이 리더십을 가지고 그 고객을 이해하고 그들의 니즈에 따라 혁신적인 사고로 에서부터 시작된 것이며 그 모든 혁신에는 일관성이 있고 가장 prevailing한 그다음에 working backwards라는 아마존의 메커니즘이 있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아마존은 고객을 깊이 이해하려는 고객 중심적인 사고에서 출발하여 고객에게 즐거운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궁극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한 노력의 결과로 2017년 Most Innovative Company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즉, 혁신은 고객의 pain point나 needs의 해결을 통해 최상의 경험을 선사해드리고자 하는 노력의 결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아마존의 혁신의 핵심 역량이 무엇인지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것은 문화, 조직, 아키텍처, 그리고 메커니즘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문화는 사람에 관한 것이고 조직은 agile하고 능동적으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autonomous한 조직이며 이러한 조직에게 empowering을 통해 능동적으로 움직이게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아키텍처에서는 이러한 조직이 더 빠르고 더 많은 실험과 혁신 활동을 통해 디지털 offering을 만들 수 있는 플랫폼 및 소프트웨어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커니즘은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그들을 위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명확히 하여 구현까지 이르게 하는 그러한 프로세스입니다. 아마존의 모든 혁신적인 사업에는 이러한 혁신 역량들이 결합하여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아마존의 혁신 역량 중 하나인 혁신에 관한 hallmark인 메커니즘인 Working Backwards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에 그 아이디어가 과연 추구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지 어떻게 판단해 볼 수 있을까요? 그것은 고객에 대한 5가지 질문을 통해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누가 우리의 고객인가? 그 고객이 지니고 있는 문제들 혹은 바라는 것들은 무엇인가? 또한 어떤 혜택이 그 고객이 가장 필요로 할까? 그다음에 우리가 제공하는 제품이나 솔루션이 고객이 원하는 것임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우리가 제공하는 솔루션을 통한 고객의 경험은 어떠한 모습일까? 이것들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다면 그 아이디어는 추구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Working Backwards process는 고객의 니즈로부터 출발한 아이디어를 명확하게 하는 것이지 여러분께서 이미 만들려고 한 제품이나 솔루션에 대한 문서 작업을 하는 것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즉, Working Backwards process의 산출물인 PR, FAQ, 비주얼들 이 세 가지가 Working Backwards에서 만들어내는 문서들이고 또한 이 문서들은 혁신에 관한 논쟁을 시작하게 하는 그런 매개체로서 그 역할을 기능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PR은 보도자료입니다. 이 문서는 마치 제품이 근미래에 출시된 마냥 쓰는 것이지 대외 보도자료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실제 보도자료처럼 실감나게 써야 하며 한 페이지 분량이지만 고객의 관점과 필요에 맞추어 그 작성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본인이 고객의 입장이 되어 고객 후기를 쓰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또한 누구라도 여러분이 제공하려는 제품이나 솔루션의 대상이 누구이며 어떤 혜택을 받게 되는 것인지 쉽고 간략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PR과 더불어 FAQ가 있는데 PR이 누구를 위한 제품이나 솔루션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들을 통해 어떠한 혜택을 받을 건지에 대해 정리한 것이라면 FAQ는 그 제품이나 솔루션을 어떻게 제공할 건지에 대한 자문자답 리스트입니다. 이 문서는 그 내용과 디테일에 따라서 여러 장 혹은 수백 장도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질문에는 고객 질문과 stakeholder 질문들이 있습니다. 고객 질문은 스스로 고객 입장이 되어 궁금해할 수 있는 질문들을 미리 작성해보고 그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며, stakeholder 질문은 PR 리뷰 회의를 통해 각 부서에서 어떻게 실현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받고 그 대책을 논의하고 실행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주얼은 세 번째 문서로 PR, FAQ에서 포착된 솔루션을 통해 고객이 어떠한 경험과 혜택을 누리게 될 것인가를 시각적으로 표현한 문서입니다. 이것을 통해 각각의 유관 부서는 어떠한 업무를 해야 할지를 알려주는 어떤 북극성과 같은 역할을 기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 가지는 아이디어의 초창기부터 각 유관 부서들의 회의를 유발하고 논쟁과 토의를 거쳐 고객 만족을 위한 아이디어가 명확해지고 구체화되며 또 더 나은 제품이나 서비스가 완성될 때까지 협업을 유도하는 그러한 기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방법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어떤 집단 지성을 활용해서 포괄적으로 생각한 사업계획서, 개발 문서, 영업 마케팅 문서의 기능을 가지고 있게 해서 PR, FAQ, 비주얼은 이 세 가지는 고객 만족이라는 궁극적인 목표에 도달하게 도와주는 가드레일과 같은 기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아마존의 혁신을 향한 핵심 역량과 hallmark 메커니즘인 Working Backwards로 프로세스에 기반해서 DX를 원하는 기업 고객들께 도움이 되고자 Digital Innovation Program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Digital Innovation Program은 Working Backwards 프로세스를 통해 AWS의 플랫폼상에서 여러분들의 고객을 위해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고안하고 개발하는 데 도움을 드리도록 디자인된 프로그램이며 이미 다양한 고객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혁신적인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은 아마존의 핵심 역량인 문화, 조직, 메커니즘, 아키텍처에 대한 경험을 하실 것이며 여러분이 고객에게 최상의 경험을 선사해 드리기 위해 무슨 제품이나 어떠한 서비스를 만들지에 대해 아이디어를 낼 수 있고 실제로 디지털 제품 및 서비스를 어플리케이션들을 만든 후 고객 검증을 통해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게 될 것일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고객분과 AWS 간의 협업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senior executive들의 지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보통 3개월에서 4개월 정도가 소요되므로 사람과 시간에 대한 투자가 절대적으로 요구됩니다. 이 기간 동안 다양한 워크샵과 prototyping을 만드는 일 등에 함께 동참을 해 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대한 전체적인 여정은 이렇습니다. 총 5단계로 나눠져 있고 Identify, Engage, Define, Build, 그리고 Realize Valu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시간의 미니 워크샵, one day full 워크샵을 거쳐서 아이디어를 명확하고 구체화하여 이를 바탕으로 솔루션 워크샵을 통해 prototype에까지 이릅니다. 그 다음 최종 임원들의 승인을 거쳐서 스케일로 배포하고 실제로 사업을 하는 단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러한 활동을 점진적으로 기업 전체로 확장하여 digital transformation에 대한 목표를 향해 함께 다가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Digital Innovation Program을 통해 기업 고객들의 사례들 중 특별히 이제 공유가 될 만한 것들을 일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랍에미레이트의 국영은행입니다. 이 은행은 AI를 활용하여 retail 마주 고객형 은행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오일 및 가스 회사입니다. 필드에서 접수된 이슈 사항에 대해 투명하고 일목요연하게 처리해서 문제 해결 시간을 단축시킨 예입니다. 미국의 제약회사로 가정에서 불임에 대한 클리닉을 받을 수 있는 새로운 서비스를 시행하였습니다. 네덜란드의 유통회사로 데이터에 관한 analytics 정보의 효율적인 공유를 통해 비즈니스의 agility를 가져왔습니다. 이태리와 스페인의 메인 미디어 회사로서 고객 맞춤형 미디어를 보내고 신문과 관련된 상품의 매출이 증대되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캐나다 출판 회사로 인공지능이 결합된 그래프 DB를 활용해서 독자와 작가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독일에 있는 제조업 회사입니다. 고객이 기존에 어려웠던 장비나 선박 등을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개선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이 계기가 돼서 기업 전체로 혁신의 활동을 넓히고 있는 그러한 기업의 예입니다. 다음은 LG 인화원에서 나오셔서 Digital Innovation Program을 통해 LG가 그룹 차원에서 어떻게 DX 전략을 수립하고 활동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LG인화원 김성락 책임입니다. 우선 AWS Summit에서 저희 LG 케이스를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최근 코로나 사태를 비롯해서 경영 환경이 좋지 않아 많은 분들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 LG를 비롯해서 AWS Summit에서 발표되는 다양한 케이스들이 여러분들에게 의미 있는 시간으로 되기를 희망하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발표는 저희 LG와 제가 재직 중인 LG인화원에 대한 소개를 간략하게 드린 후 AWS와 어떻게 구체적인 협력 활동을 진행했는지 소개드리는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LG는 1947년에 창업하여 끊임없이 시장에서 혁신적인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성장을 해온 회사입니다. 현재 저희 그룹의 사업 포트폴리오는 전자, 화학, 통신 서비스 세 개 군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사업군 간 융복합을 통해 끊임없이 시너지를 창출하고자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를 위해 저희 LG에서는 글로벌 기준으로 23만여 명의 임직원이 연구개발 단계부터 판매에 이르는 활동에까지 다양한 활동을 globally 전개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를 통해서 약 160조 가량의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저희 LG 인화원에서는 LG웨이라는 우리 LG만의 경영 철학을 각사 현장에서 제대로 실행하고 전파될 수 있도록 하는 Culture and Communication Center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LG웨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를 드리면 고객 가치 창조와 인간 존중 경영이라는 경영 이념을 정도 경영이라는 행동 방식을 통해 시장에서 고객들에게 사랑받는 1등 LG를 만들자라는 경영 이념을 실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런 LG웨이를 제대로 실행하는 측면에서 2020년 고객 가치 실행이라는 영역, DX라는 영역 두 가지의 키 이니셔티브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많은 기업에서 혁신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활동 속에는 성공과 실패 두 가지 사항이 모두 존재하고 있고요. 그런데 저희가 실패하는 경우에 대부분 경우를 보면 특정 기능 중심으로 접근하거나 프로세스만으로 접근하거나 하는 것과 같은 단면적 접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성공하는 기업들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모든 구성원들이 동일한 수준의 인식 수준을 갖고요. 일방적인 top-down이나 bottom-up 중심의 one-way 방식이 아니라 구성원 모두가 동일한 문화적 토대하에서 혁신 활동을 수행하고 있다라는 공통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희가 소개드리는 LG인화원의 케이스는 어떻게 LG인화원이 LG그룹의 고객 가치 창출과 DX라는 키 이니셔티브를 달성하기 위해서 문화적 토대를 구축하는 활동을 진행했는지에 포커싱해서 보시면 훨씬 더 의미 있는 시사점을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부적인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맥락에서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활동은 아마존과의 Culture of Innovation 세미나 세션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많은 그룹들에서 고객 가치라는 이야기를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대기업 문화 특성상 같은 용어가 계속적으로 조직에 나오게 되었을 때 구성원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자극을 느끼고 새로운 방향성을 설정하는데 한계가 있다라는 부분들은 경험적으로 공감을 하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그룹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저희가 정말 고객 가치 창조라는 key initiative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룹 내에 끊임없이 자극을 주고 어떻게 조금 더 나은 방식으로 실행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새로운 인풋을 넣는 활동이 필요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AWS와의 협력을 통해서 2019년 2회에 걸쳐서 실무자부터 경영진에 이르기까지 저희가 조금 더 고객 가치 중심으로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게 하는 세션을 세미나를 통해 준비를 하였습니다. 다음은 EBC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마존의 Culture of Innovation 세션이 저희 그룹 내에서 문화적 토대를 구축하는 것과 조금 더 깊이 관련이 있는 세션이었다면 EBC 프로그램은 각 사업부별 니즈에 맞춰서 맞춤형으로 비즈니스 미팅을 진행하고 양사 간의 윈윈 관점으로 사업 기회를 발굴하는 미팅 세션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가 고객 가치를 조금 더 고도화하기 위해서 DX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그 관점을 넓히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실전 프로젝트 팀을 대상으로 Working Backward 워크숍을 진행한 부분인데요. 저희와 같은 제조 중심의 기업에서는 대부분 단일 상품 하나로 시장에서 플레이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최근 DX라는 영역이 나오면서 단순 제품이 아니라 고객의 경험 관점에서 생태계를 어떻게 조성하고 이 제품을 넘어선 생태계를 통해서 고객에게 어떻게 혁신적인 경험을 제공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저희 역시 마찬가지로 존재했습니다. 결국 이런 부분들이 사업 현장에 전파되기 위해서는 실제 초기 단계의 사업을 기획하고 있는 프로젝트 팀이 초기 단계부터 Working Backward 워크숍을 도입해서 고객 중심의 아젠다를 발굴하고 DX라는 솔루션을 활용하여 이걸 전체 고객 경험 관점에서 확장하는 관점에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희는 상품기획 워크숍을 통해서 디지털 prototyping까지 아마존과 함께 협력하며 진행하는 활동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런 활동들이 바탕이 되어서 현재는 계열사 단위로 맞춤형 지원 협력 활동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 형태를 통한 지원도 있고요. 아마존에서 가지고 있는 다양한 DX 적용 컨텐츠도 저희 그룹 내 publishing을 하고 있고요. 그룹 핵심 인재를 대상으로 하는 워크숍이나 세미나와 같은 활동도 가속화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협력 활동을 통해서 저희 그룹이 얻게 된 business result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객 가치와 DX라는 key initiative를 달성하는 측면에서 본다면 저희 그룹이 조금 더 고객 중심으로 일하는 방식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DX를 활용할 때 각 value chain별로 어떻게 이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 조금 더 그 명확성을 높이게 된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Working Backward 워크숍을 통해서 저희가 사업 기회를 훨씬 더 고객 중심적으로 발굴할 수 있는 방법론을 끊임없이 현장에 전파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결과가 있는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류의 활동들이 결국 우리가 최근 이야기하고 있는 open innovation의 전형적인 모습이다라는 시사점들을 최근에 얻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계획은 이런 활동들을 바탕으로 해서 조금 더 이런 DX 적용하는 활동들을 가속화해 나갈 계획이고요. 이를 통해서 저희가 궁극적으로 목표로 하고 있는 고객 가치를 더욱더 고도화해 나가는 영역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LG만의 일하는 방식을 정착시키고 고객에게 사랑받는 1등 LG로 나아가는 것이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LG인화원의 케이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껏 LG 인화원께서 자세한 설명 주셔서 LG 그룹이 굉장한 고객 중심의 일하는 방식과 그다음에 다양한 DX의 적용을 통해 open innovation 하시는 사례를 들으셨습니다. 지금껏 발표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